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이라는 게 두 사람의 마음만 있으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을 것 같지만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랑하는 데에는 이유가 한 가지지만 이별하는 데에는 만 가지도 넘는 이유들이 존재하니까요. 오늘은 남자친구를 정말 사랑하지만 그럼에도 헤어질 수밖에 없는 분의 사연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20대 후반 여자입니다. 저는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에요. 고등학교 때부터 거의 쉬지 않고 꾸준히 연애를 해왔는데 정말 이상하게 저한테는 나쁜 남자들만 꼬였어요. 거짓말하는 사람, 바람 피우는 사람, 술주정뱅이, 이상한 밤 취향을 가진 사람 등 정말 말도 못하게 이상한 사람들만 만나고 다녔죠. 그런 별종 같은 남자들을 만나다 보니까 제 마음은 지칠 대로 지친 상태였어요. 직장을 다니면서 안 그래도 지치고 힘들었는데 마음을 기댈 곳도 없으니까 더 기가 빨리더라고요. 그러다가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게 됐습니다. 동네 친구 만드는 어플을 통해서 알게 된 사이인데 퇴근 후에 술 한잔할 동네 친구를 구한다고 글을 올렸더니 지금의 남자친구가 나왔어요. 당연히 여자인 동성 친구를 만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남자가 와서 처음에는 좀 당황하긴 했죠. 그래도 인상이 나빠 보이지 않고 성격도 서글서글해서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말도 꽤나 잘 통해서 자리를 옮겨 술도 마셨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함께 밤을 보내게 되었고 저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진도가 너무 빠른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연애를 몇 번 해본 저한테는 느낌이 바로 왔어요. 이 사람이 나를 마음에 들어 하는구나, 같이 밤을 보내고 싶어 하는구나 하고요. 저도 썩 마음이 안 내키는 건 아니라서 그렇게 결정했고 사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첫인상 그대로 성격이 정말 좋은 사람이었어요. 제가 짜증을 부려도 받아주는 건 물론이고 먼저 화를 내지도 않는 사람이었죠. 너무 다정다감하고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는 사람이라서 같이 있기만 해도 기분이 좋았어요. 나이 차이가 한 살 정도 났는데 그냥 서로 이름을 부르며 지낼 정도로 허물없는 사이가 되었죠. 남자친구도 제 성격이 시원시원하고 가끔 예민할 때도 있지만 그만큼 섬세해서 좋다고 했어요. 서로 단점을 보완하는 사이라 같이 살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도 해줬고요. 때마침 슬슬 친한 친구들이 시집을 가고 있어서 저도 결혼에 대한 갈망이 커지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먼저 그렇게 얘기해줘서 정말 기뻤습니다. 그래서 지체 없이 바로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뵈러 갔죠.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대전에 거주하고 계셔서 같이 고속버스를 타고 내려갔어요. 조금 긴장이 됐는데 남자친구랑 같이 있으니까 어디 당일치기 여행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설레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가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 옷은 뭘 입고 선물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 정말 2주 전부터 머리가 지끈지끈 아플 정도로 힘들었는데 막상 출발하니 날씨도 좋고 발걸음도 가벼워졌습니다. 정말 이 결혼이 잘 되려나 싶었죠. 하지만 그건 제 섣부른 설레발이었어요. 집에 들어갔더니 뭘 잔뜩 차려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첫인상이 일단 좋아 보여야 하니까 밥도 열심히 먹고 이것저것 옮기시는 것도 돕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저한테 질문이 없으시더라고요. 예비 며느리가 될 수도 있는 사람인데 어떤 일을 하는지, 부모님은 뭘 하시는지 같은 걸 묻지 않으셨어요. 저는 마치 투명인간인 것처럼 없는 사람 취급하고 남자친구랑만 대화를 하시더라고요. 조금 기분이 이상했는데 그래도 원래 호구조사 같은 걸 안 하시는 분들인가 보다 싶어서 오히려 꼬치꼬치 캐묻지 않으니까 좋지 뭐하고 좋게 좋게 넘기려 했습니다. 그런데 밥을 다 먹어갈 때쯤에 어머님이 저한테 따로 나가서 얘기 좀 하자고 그러시더라고요. 남자친구가 놀라서 왜 그러냐고 할 말 있으면 본인도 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은 딱 잘라서 여자들끼리 할 얘기라 넌 안 들어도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분위기가 좀 냉랭해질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서둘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머님도 뒤따라 나오셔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려나 싶어서 긴장하고 있었는데 대뜸 저한테 옷이 그게 뭐냐고 하시더라고요. 당황해서 네하고 물으니 예비 신랑 부모님 만나는 자리에 누가 원피스 같은 걸 입고 오냐면서 차라리 정장을 입고 와야지 어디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보기 안 좋다면서 쏘아붙이시는 거예요. 옷이 많았는데 너무 파인 옷이나 치마는 다리가 훤히 다 보여서 싫어하실 것 같았고 바지 정장은 너무 딱딱해 보여서 피했거든요. 가급적이면 인상이 좀 부드러워 보이면서도 요조 숙녀처럼 보일 수 있을 만한 걸로 골라 입었는데 그걸로 트집이 잡힐 줄은 몰랐네요. 심지어 직장 첫 면접 때 입었던 옷이라 기운도 좋은 것 같아 고집했고 남자친구도 그 정도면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했는데 말이죠. 너무 황당해서 넋이 나가 있는데 이번에는 태닝 같은 걸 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태닝 같은 건 살면서 해본 적도 없고 그냥 원래 제 피부색이 좀 까무잡잡하다고 했더니 탄 것처럼 보기 안 좋다고 하시는 거예요. 제 남자친구가 원래 피부가 좀 하얀 편이기는 해요. 보니까 유전인 건지 어머님, 아버님도 좀 하얗긴 하시더라고요. 저도 피부 하얀 사람을 좀 좋아해서 남자친구한테 더 매력을 느꼈던 것도 맞고요.
그런데 갑자기 제 피부색을 가지고 왈가왈부하시는 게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이제 와서 무슨 비타민 주사 같은 걸 맞아가며 하얗게 만들 수도 없고 이런 건 결혼에 아무런 문제도 되지 않는데 대체 뭐가 어떻다고 얘기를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더니 남자친구가 차남인데 아직 큰형이 장가를 못 가서 너희들을 당장 결혼시켜줄 수는 없다고 못 박으시는 거예요. 거기까지 들으니까 슬슬 열이 받더라고요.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결혼 순서를 따지나요? 하물며 따진다고 해도 예비 며느리가 될 수도 있는 저한테 좀 좋게 타이르며 설명해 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대뜸 제 면전에 대고 흉을 보시면서 결혼 시기까지 마음대로 하시려고 드는 걸 보니까 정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저도 뭐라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화가 나면 눈물부터 나오는 편이기도 하고 차마 어른 앞에 대고 뭐라고 할 수가 없어서 그냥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버렸습니다. 고속버스를 타고 혼자 집에 올라오니까 남자친구한테서 계속 연락이 오는데 못 받겠어요. 남자친구는 아무런 잘못이 없고 정말 평생을 약속할 정도로 좋은 사람인데 어머님 생각만 하면 결혼 생각이 싹 사라져요. 결혼을 하면 저 시집살이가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줄어들 것 같지도 않고요. 남자친구를 정말 사랑하지만 같이 사는 건 정말 자신이 없는데 이대로 그냥 헤어지는 게 맞는 선택이겠죠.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